찬스토이TV.
안녕하세요, 찬스토이TV입니다. 오늘 영상은 MCA 깜돌이 모래와 함께합니다. 다뚜르뚜, 나찬이 공사해야 한다고 찾던데 얼른 가봐. 그래? 내가 필요하다는 거군. 좋아 좋아. 나찬! 나찬! 나 불렀다면서? 어딜 뚫어줄까? 뚫긴 뭘 뚫어? 난 그런 말 한 적 없어. 혹시 또 뻥옥타브한테 속은 거야? 이제 그만 속을 때도 됐잖아? 이런 뻥옥타브! 하하하하, 너는 맨날 속냐? 너 이번엔 참지 않겠어. 나의 지진 맛을 봐라. 춤추는 돼지! 아, 이게 무슨 일이야? 땅이 흔들리는데요. 으악, 지진이다! 아, 왕마 요괴 마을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? 지진이 일어난 것 같은데요. 마을이 모두 무너져서 왕마 요괴들과 요괴들이 모래 속에 갇혀버렸어요. 우리 친구들이 누구인지 맞춰 구출할 수 있다고 하네요. 요괴 메카드 왕마 구출 대작전 go go go! 아, 잠깐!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하시면 찬스토이TV가 더 재미있는 장난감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.
3, 2, 1.
여러분, 요괴 메카드 왕마 요괴 6마리, 요괴 2마리, 보패 3개가 모래 속에 갇혀버렸어요. 여러분이 맞추면 요괴들을 구출할 수 있대요. 우리 같이 찾아볼까요? 주먹 모양이 보이고요. 빨간 스피커 모양이 보이네요. 그리고 번개 모양이 보입니다. 저기 저 노란색 보이시죠? 드릴 모양이 보이고요. 그리고 해적 문양이 보입니다. 바로 옆에는 거울의 모습이 보이네요. 헉, 저기 손 보이시나요? 손! 손이 보입니다. 그 밑엔 바로 부채가 보이네요. 누구일까요? 그리고 이빨의 모습이 보입니다. 무시무시하네요. 빨간색 바탕에 노란색 무서운 눈이 보입니다. 뾰족한 오렌지색 침 모양이 보이네요. 여러분 누군지 아시겠나요? 왕마 요괴 메카드를 사랑하는 친구들은 벌써 누군지 알아맞혔을 것 같아요. 그럼 우리 다 같이 하나씩 구출해볼까요? 여러분, 가장 먼저 구해주고 싶은 장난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여러분, 노란 드릴이 보이는 이 장난감은 누구일까요? 정답 맞추셨죠? 구출해볼게요. 와, 다뚜루뚜였네요. 다뚜루뚜 구출 성공! 빨간 스피커, 이 장난감은 누구일까요? 여러분, 정답 아시겠죠? 한번 구출해볼게요.
뻥옥타브였네요. 뻥옥타부 구출 성공! 부채가 보이는 이 장난감은 누구일까요? 누군지 아시겠죠? 한번 구출해볼까요? 섭풍기였네요. 섭풍기 구출 성공! 이 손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? 여러분 누군지 아시겠죠? 한번 구출해볼까요? 마가마가였네요. 마가마가 구출 성공! 여러분 무시무시한 이빨을 가진 저 장난감은 누구일까요? 한번 구출해볼까요? 아이시령이었네요. 아이시령 구출 성공! 저 빨간 바탕에 무시무시한 노란 눈을 가진 저 장난감은 누구일까요? 여러분 정답 아시겠죠? 구출해볼까요? 와, 폭요미였네요. 폭요미 구출 성공! 무시무시한 해골 모양의 주인공 장난감은 누구일까요? 여러분 정답 아시겠죠? 구출해볼게요. 와, 캡틴 내 고양이였네요. 캡틴 내 고양 구출 성공! 저 뾰족한 입을 가진 저 장난감은 누구일까요? 여러분 정답 아시겠나요? 한번 구출해보겠습니다. 모기요괴 피조였네요. 피조 구출 성공! 여러분 덕분에 왕마요괴 장난감들을 모두 구출할 수 있었어요. 왕마요괴 구출 대작전 대성공! 여러분 이 모래의 정체가 궁금하시죠? 이 모래는 바로바로 깜돌이 모래! 왕마 마을의 모래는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. 잠깐! 이렇게 새롭게 온 왕마 요괴 장난감 친구들이 황금 왕마 요괴들이 될 예정이에요. 그러니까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하시고 기다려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제발!